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멘. 부활절 아침에 영원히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하는 찬양대의 찬양의 가사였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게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는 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소망해 봅니다. 어, 어떤 사람들은 죽은 자가 어떻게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라고 의심하는 사람들도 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어, 이 사실을 믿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큰 복인 것을, 어, 복을 받은 사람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덕담을 한번 해볼까요? 참 큰 복을 받으셨군요. 이게 다 하나님 덕분입니다. 이게 다 하나님 덕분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게 다 하나님 덕분입니다. 그럼요. 예. 그 요즘 그 논문 잘못 썼다고 막 이렇게 신문에 나오는 사람들이 왜 그러냐 하면 그 인용 표시를 안 해서 그렇거든요. 이거 어디서 인용해 왔습니다. 요거만 잘 해놨으면은 망신을 안 당할 텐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인용을 해야 돼요. 인용을 잘 해야 돼요. 우리들의 복의 근원이 어디라고요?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참 큰 복을 받았는데 그게 다 누구 덕분이에요? 하나님 덕분이라니까요. 이 인용 표시를 잘 해야 우리가 망신을 안 당해요. 자, 어쨌든 간에, 예, 이 세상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어떠한 일도 우연히 이루어진 일들은 전혀 없고 하나도 없다. 오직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하나님의 그 뜻하심에 따라서 진행되는 것이 이 세상 역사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그 증거가 바로 우리 오늘 맞이한 부활절인데요. 이미 만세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정해 놓으셨다라 하는 것이에요. 작심해 놓으셨다라 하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요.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일 년 동안에 일곱 번의 절기, 일곱 번의 명절을 허락하셨어요. 그리고 그 명절이 진행되는 과정을 쫙 보다 보면, 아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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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시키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영적인 흐름의 방향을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해서 우리들은 오늘 그 일곱 절기를 다 살펴볼 수는 없고요. 오늘 본문에 있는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 특별히 무교절에 집중하면서 우리가 한번 이 집중되어 있는 이 세 절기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부활주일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어떠한지 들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음, 십사 일이 유월절이에요. 그달 십사 일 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달력으로 정월입니다. 정월 십사 일이 유월절이고요. 그, 그 다음 날이 어, 무교절이 시작되는 첫 번째 날이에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무교절이 기간이 있어지게 되는데 유월절은 하루이지만 그 이후에 이어지는 무교절은 칠 일간이에요. 그런데 어, 그 칠 일, 무교절이 일주일 동안 칠 일 동안 이어지는 그 가운데에 첫 번째 날, 무교절의 첫 번째 날이 어떤 날이냐면 초실절이다. 이렇게 지금 성경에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신 대로 유월절에는 어린 양이 죽었습니다. 왜 죽었습니까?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어린 양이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가지고 돌아가신 거예요. 그런데 양을 잡는 때는 어느 때냐 하면 유월절 하루 전날 잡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유월절 하루 전날 사망하신 거예요. 그렇게 했다가 이제 유월절을 그렇게 지내고 나면 그 다음 날부터 무교절이 시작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양이 죽은 날로 치면은 사흘째 되는 날이 무교절이 시작되는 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교절이 시작되는 그날 어떤 날이에요? 초실절을 또 하나님께서 지키라라고 하시는 거예요. 일주일간의 무교절 중에서 첫 번째 날은 초실절로 지켜라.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정리하면 십사 일은 유월절이고요. 십오 일은 무교절인데 무교절이 시작된 날인데 초실절이 되는 거예요. 해서 안식 후 첫날이 십오 일이란 말씀이에요. 해서 구약시대에는 안식을 언제 지켰죠? 토요일이 안식일이죠. 구약시대에는. 해서 지금이 바로 어저께가 이제 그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신 날이고 오늘 아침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다 하는 것입니다. 해서 오늘이 바로 초실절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 이것이 말은 세 개의 다른 다른 단어들이지만 실은 하루 이틀 사이에 일어나는 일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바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더 이상 죄가 없는 거룩한 백성으로 거듭나는 그러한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우리들에게 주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의 신앙생활의 시작점은 각자 각자에게 있어서의 영적인 유월절, 그때부터 모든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유월절 그 다음 날부터 곧바로 어떤 날을 주셔요? 무교절을 주시는데, 무교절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 누룩 없는 빵을 먹는 날이 무교절이에요. 그것도 하루가 아니라 일주일 동안을 누룩 없는 빵을 먹어라.
어, 이제 어르신, 연세 높으신 어른들 가운데는 누룩 없는 빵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습니다만, 우리가 얼른 생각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식사하는 모습을 보자면 반찬 없이 맨밥만 먹는 걸 누룩 없는 빵이라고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반찬 없이 맨밥만 먹으려면 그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러한 기간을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일주일 동안 그렇게 지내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서 유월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거듭난 하나님의 성도로 살겠습니다. 했는데 곧바로 그 다음 날부터 무교절의 기간을, 그것도 하루도 아니고 일주일이나 긴 기간 동안을 우리들에게 주시는가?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는 무교절의 절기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시면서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하면 순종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사실 그렇죠. 우리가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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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상 위에 반찬이 그득해야만이 밥맛도 좋고 밥도 먹기도 좋고 이것이 반찬인데, 그 반찬을 싹 다 치우고 그냥 밥상 위에 오직 밥그릇 하나만 얹어놓고서 밥을 먹으라고 하니, 그 고역을 그 감당을 하라고 하니, 우리 신앙생활이 바로 그렇게 만만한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예수 믿으면 복받는 것 맞습니다. 물론 예수 믿으면 형통하는 것 맞습니다. 하지만 이 무교절의 기간을 통과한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받는 복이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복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무교절의 신앙의 훈련도 없이 그냥 복만 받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한다면요, 잘 믿을 수 있겠죠. 그러다가 어, 하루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사흘 지나도 여전히 내게 복이 임하지 않는다 하게 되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그런 경우들도 없지 않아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교절의 기간을 거치면서 그 많은 훈련을 거치면서 신앙의 연단을 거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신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안 주신들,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는 든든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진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복받은 사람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교절을 주시는 이유가 우리들의 훈련을 시키기 위함이고 우리들의 훈련을 통해서 우리들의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바라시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교절의 기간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바로 순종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아, 하나님, 나는 반찬이 너무나도 좋은데 왜 반찬을 못 먹게 합니까? 알겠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시니 안 먹겠습니다. 이 순종을 원하시는 것이, 이것이 무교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죠.
너무나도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에게 어려운 일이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있으면서 육십만이라고 하는 인구가, 그것이 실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구는 곱하기 삼 내지 곱하기 사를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예. 육, 사, 이십사, 이백사십만 명이라고 하는 되는 인구들이 그렇게 다 죽어가는 거예요. 왜? 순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순종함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더라. 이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기라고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을 하셔요? 좁은 길로 가기를 힘쓰라. 그 길은 좁고 협착하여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지만 그 길로 가야만이 어떤 길이에요? 생명의 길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하심에 순종하기 위해서 영적인 무교절의 기간을 지내는 가운데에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이로구나 확신이 서게 되면 과감히 잘라낼 수 있는, 절제할 수 있는 이러한 믿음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 순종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여, 아버지여, 전능하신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아버지여, 뭐라고 합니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이야말로 순종의 극치요, 순종의 백미를 보여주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죽음을 앞에 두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래요 아버지 하나님, 내가 죽는 것이 아버지 뜻이라고 한다면 그렇다고 한다면 죽겠습니다. 누군들 죽는 것이 좋겠습니까? 나도 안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뜻이라고 한다면 죽겠습니다. 전쟁터에 나간 군인은요, 자기를 위해서 싸우지 않고 명령권자인 대장의 명령을 따라서 싸우는 것이 마땅합니다. 마귀와의 영적인 전쟁터에 서 있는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나를 위해서 내 뜻대로 마귀와 싸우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어떻게 마귀를 이길 능력도 없거든요. 공중권세 잡은 자의 그 강력한 권세를 우리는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들의 대장이신 하나님, 우리들의 대장이신 예수님, 그분의 작전 명령대로, 그분의 계획대로, 그분의 명령대로 우리가 따르기만 하면, 순종하기만 하면 비록 어떤 때에는 그 일이 위험한 듯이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비록 어떤 때는 야, 내가 이제 여기서 죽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장의 명령대로 적진을 향해서 달려나아간다고 한다면, 위험을 무릅쓰고 적군과 더불어 싸운다고 한다면 우리의 대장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마귀를 능히 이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결코 마귀에게 지는, 저, 지는 법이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 말씀대로만 따라간다고 한다면 우리들은 반드시 승전가를 같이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군인으로서 승리의 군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승리의 군인이 되었을 때에야 비로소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전리품을 같이 나누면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영광의 귀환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진정한 의미의 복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성도들은요, 오직 상 주실 이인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마귀와 더불어 싸울 때에 그때야 비로소 승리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싸워서는 결코 못 이기고 하나님의 원대로 싸울 때에 어, 승리할 수 있게 되고 그 승리의 기쁨을 하나님과 함께 누리게 될 때에 하나님의 풍성한 상급을 우리들이 받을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악한 대적들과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무교절을 주신 하나님의 뜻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순종으로 싸움을 시작하게 되면요, 그 이후의 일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주관해 주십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 주님께서는요, 늘 우리들과 더불어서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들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복을 더해주고 계시는데, 왜 제가 이런 말을 꺼내느냐 하면 바로 이 초실절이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들에게 베풀어주고 계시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에, 말씀드렸다시피 초실절이라고 하는 날은요, 안식 후 첫날로서 무교절이 시작되는 일주일 중에 첫 번째 날이 초실절입니다. 에, 오늘 이십삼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제가 또 봉독해 드리자면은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어, 논두렁에서, 논두렁에서 한쪽에서 그 이제 한 단, 저기 이렇게 포기, 한 포기를 갖다 이렇게 낫으로 뚝 잘라가지고, 에, 그 채, 그 저기 곡식, 곡식하고 이제 볏단하고 같이 그걸 그대로 이제 한 움큼을 들고서 제사장에게 갖다 주면 제사장이 이것을 높이 들어가서 흔든단 말이에요. 어느 때요? 초실절날. 이것이 초실절의 규례이다 하는 것입니다.
해서 이거 흔들어서 드리는 제사를 요제라고 하는데요. 초실절날 그 곡식 한 단을 가지고 하나님께 요제로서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 초실절이다. 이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예, 그렇게 되면 지금까지 뿌리에 단단히 뿌리를 통해서 땅에 붙박혀져 있었던 그 곡식단이었는데 낫으로 잘라내가지고 가지고 오니까 뿌리와 더불어서 땅과 더불어서 분리가 됐죠. 분리가 된 것을 제사장이 가지고 와서 하늘 높이 들고서 흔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을 하셔야 될 텐데 왜 그러냐 하면요. 예수님께서 바로 그렇게 예수님께서 바로 그렇게 죽음의 권세, 이 세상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가셨다가 그 죽음의 권세를 잘라내시고 그 죽음의 권세를 끊어내시고 부활하심으로써 하늘에 오르셔서 하늘에서 요제로 드려진 바 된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유월절 다음 날 초실절에 이루어지는 요제이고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지나고 바로 초, 초실절을 드리는 그날 새벽에 부활하신 것에 대한 의미이다 하는 것입니다. 흔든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살아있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이것이 뿌리에서 잘려져서 곡식단이 뿌리에서 잘려져서 죽어있는데 왜 이것을 살아있다라고 얘기를 합니까? 하나님께 드려짐으로 말미암아 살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죽음의 권세에 묶여있다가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다시 승천하셔서 하나님께 살아있는 생명으로 하나님께 드림이 되는 것이 이것이 초실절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교절의 기간은 바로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앞세워서 지켜나가는 기간이다 하는 것입니다. 무교절 일주일 중에 첫 번째 날에 초실절이 있으므로 우리들의 나머지 육 일 동안의 기간들도 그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들은 단지 무교절이지만 그 누룩 없는 빵을 먹는 고된 시간들이지만 그 고된 시간들을 예수님과 더불어서 함께 지내고 있기 때문에 넉넉히 이겨낼 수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 하시는 예수님의 약속의 의미이고 성취이고 우리들에게 주시는 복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어떻게 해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다윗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 절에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느냐 하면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내 뒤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든든한 백이 있기 때문에 내가 적진 사이에서 내가 휘젓고 돌아다닐 수 있는 거고 저 성벽 너머에 얼마나 많은 적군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아 주실 것을 내가 믿고 있기 때문에 난 적진의 마음대로 성벽의 마음대로 안심하고 뛰어서 넘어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다윗의 신앙 고백이거든요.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께서 왕으로 삼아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내는 왕이 되기 전에는 결코 죽지 않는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혼자서라도 적군에 들어가고 혼자서라도 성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아주겠다고 하셨으니까 왕이 되기 전까지 난 결코 안 죽는다. 이 믿음이, 이 배짱이 그 일을 가능하게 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장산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고 기뻐하며 감사하는 부활의 주일입니다. 마귀는 오늘도 공중권세 잡은 자로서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오는 길을 방해하고 있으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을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는 존재가 마귀의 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잘 알고 있죠. 어둠이 깊을수록 밝아오는 아침의 태양빛은 더욱더 찬란하게 비춰진다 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겪는 어둠의 권세들 또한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무교절의 기간 가운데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넉넉하게 이겨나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시는 그 초실절의 기쁨은 더욱더 크게 우리들에게 다가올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힘이 들면 힘이 들수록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허락하시는 상급은 더욱더 빛이 나게 될 것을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요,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무교절의 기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 무교절의 첫날에 우리들은 예수님의 부활의 아침을 또한 맞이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려우십니까? 힘이 드십니까? 숨이 턱턱 막힐 정도로 그렇게 괴로우십니까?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예수님, 우리의 모든 고통을 친히 체휼해 주시는 예수님, 그분으로 인하여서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기쁨으로 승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림으로써 무교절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 그 기간을 통하여 순종을 배우라. 그 기간을 통하여 절제를 배우라. 그 기간을 통하여 나의 말에 온전한 순종을 행하라. 말씀하시는, 그리할 때 더욱더 큰 은혜로 복으로 함께하게 되라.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유월절을 지나면 무교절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들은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을 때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성숙을 위하여, 우리들의 기품을 위하여, 우리들의 단단함을 위하여 무교절의 기간을 허락하시는데, 이 무교절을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며 그렇게 나의 생각들을 절제하고 나의 욕심들을 잘라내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인내하며 지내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더욱 큰 은혜로 함께하시고 복을 더해 주실 줄을 믿사오니, 하나님이시여 그 무교절의 기간을 우리가 믿음으로써 인내로서 순종으로서 잘 견뎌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의 심령을 잘 아시기에 주님께서는 무교절의 첫날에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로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셨사오니 임마누엘 하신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그 기간들을 지내면서 결코 우리는 나 혼자 있지 아니하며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고 예수님께서 동행하고 계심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고 새로운 힘을 얻어서 남아있는 일주일간의 무교절의 기간들을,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영적인 무교절의 기간들을 잘 인내하고 절제하고 극복하면서 끝내는 하나님과 더불어 영광의 승전가를 함께 부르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